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도 다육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어, 진짜로 오래간만에 어, 이 옥상 여기 계단에 아, 계단에 이렇게 어, 넣어놓은 어, 요 아이들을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음, 해도 바뀌고 그랬는데 아, 어, 이 아이들이 인사가 좀 늦었죠. 음, 뭐 이런저런 어, 이유로 또 이런저런 일 때문에 아, 좀 이렇게 어, 더디게 <laughs> 영상을 올리게 됐네요. 어, 저희는 어, 여기 서울인데요. 음, 서울인데 오늘이 화요일이에요. 화요일인데 그 목요일, 금요일, 어, 그때 아주 최강으로 추운 것 같아요. 이제까지 어, 추웠던 것보다 어, 더, 더 어, 기온이 많이 내려가는 것 같아요. 어, 지금 이제 이 아이들이 이렇게 이제 그 이 안으로 이렇게 들인 지가 지금 한 달 한 뭐 이십 일, 아, 이 정도 됐거든요. 어, 이 정도 됐는데 아이들이 이제 조금씩 이렇게 이제 물고파 하는 게, 어, 여기는 조금 보이네요. 어, 그 베란다, 베란다 쪽은 그래도 이제 창문이, 창문을 열어도 이렇게 벽이 있고 또 집 안이기 때문에, 어, 그렇게 크게 막 바람이 여기만큼, 어, 공기 소통이 또 옥상보다는 조금 다르겠죠. 옥상은 여기 문을 열어놓고 좀 이렇게 하니까 여기가, 어, 조금 이렇게 바람이 조금 더 이제 그 왕래가 되겠죠. 소통이 되겠죠. 그래서 그런지 조금 더 물마름이 조금 보이네요. 뭐 제가 지금 여기 요런 데 있는, 어, 잎장 몇 개는 이렇게 뗐지만 예전 같으면은 이제 막 밖에서 자라고 막 그럴 때는 이렇게 하엽지고 그러면 제가 이걸 잘라주든지 뭐라든지 하겠죠. 근데 지금은 이 아이들이 이 자기 자체에 있는 이 잎장에 있는 수분으로, 어, 또 적어도 한 달 정도는 더 또 있어야 되기 때문에, 음, 어, 이제 지금 이렇게 잘라주진 않네요. 그 수분 조금이라도 먹으라고. 어, 제가 작년 그 기록해 놓은 거 그걸 봤더니 작년 이월 십일일인가? 어, 그때쯤에 아이들을 밖으로 냈더라고요. 어, 그러니까 지금 오늘이 칠 일이잖아요. 그러니까 막 한 한 달? 한 달 조금만 이제 지나면은 아이들이 이제 다 이제 좀 밖으로 나가겠죠. 그때 이제 기온 봐서. 그때 또 기온이 작년하고 또 올하고 또 다를 수도 있으니까, 어, 어, 요 아이는 옥연인데, 아, 옥연은 아직도 탱글탱글하네요. 어, 탱글탱글하고, 이렇게 요 아이는 물마름은 안 보이네요, 아직. 그런데 지금 물마름이 많이 보이는 게, 요 특여 목적, 어, 이 아이는 잎장이 이제 엄청 많이 줄었죠. 어, 물마름이 많이 보이고, 어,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 아이들을 물을 주면은, 어, 주면은, 어, 이제 이 수형이 망가져요. 그냥 요대로 좀 있다가, 어, 이제 한 달 정도만, 어, 더 기다렸다가 이렇게 물을 주면은 될 것 같아요. 지금 요 아이도 고스티거든요. 고스티. 근데 요 아이들도 요렇게 지금 이제 하엽이 요렇게 있잖아요. 요렇게 하엽이 지고, 어, 만들어지고 그러는데, 그 물마름이 보인다고 지금 이거를 주면은 이게 이제 완전히 초록이 되면서 이 수형이 완전히 망가지는 거죠. 어, 요 아니, 요 아이도, 요, 요 아이가 미니 루벨라, 음, 이 아이도 지금 뭐 이렇게 크게 물마름은 안 보이는데, 음, 목말라 하고 이러는 건 안 보이는데, 혹시라도 막 이런 아이들 물 주면은, 음, 수형이 망가져요. 예, 벤바디스도 그렇고. 아이들이 제가 이제 며칠 또 못 봤죠. 아, 이 아이는 이게 녹용인가? 콩란, 콩란, 녹용 콩란. 아, 이 아이는 어, 곧 이렇게 피겠네요, 꽃이. 어, 곧 피겠어요. 그리고 이 아이도 그렇게 크게 물마름을 이렇게 목말라 하는 건 안 보이네요. 어, 땡글땡글 땡글땡글 하네요. 그러니까 여기가, 이게, 여기가 이제 온도가 조금 높거나, 아, 높거나 그러면은 아이들이 이제 그 성장을 하려고 뿌리가 좀 움직이고 하니까는 물마름을 더 많이 보이겠죠. 근데 이제 워낙 제가 춥게 해놓고, 음, 이러니까는 그렇게 이제 많이 막 이렇게 움직이진 않는데, 그래도 조금씩이라도 움직이고, 아니면 이제 자기네들이 이렇게 살아갈 기본적인 아주, 어, 소량의 그 수분은 필요하겠죠. 그래서 이제 자기의 그 잎장에 있는, 어, 그 수분들을 좀 이렇게 끌어다가 쓰느냐고, 어, 조금, 어, 이렇게 요것도 둥근잎이거든요. 둥근잎 비치우리대, 어, 요렇게 이제 잎장이 요렇게, 요렇게 되는 게 이제 한두 장씩 보이네요. 그렇다고 보면은 뭐 많이 그런 거는 아니에요. 이 아이는 러블리 로즈, 어, 러블리 로즈도, 어, 잘 있고, 어. 근데 지금 이제 제가 이렇게 물을 안 줬잖아요. 물을 안 줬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깍지, 어, 깍지가 이제 생기지 않을까, 이렇게 이제 건조하니까 이렇게 이제, 음, 흙이 다 말라 있으니까 깍지가 생길지 않을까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는데, 어, 저는 그 여기 지금 보면은, 어, 여기는 지금 이제 삼십삼 퍼센트잖아요. 그 습도가, 습도가. 근데 제가 요거는 이제 좀 전에 문을 열어놔서 그렇고요. 금방 한 습도가 한 사십이나 뭐 요 정도 될 거거든요. 근데 너무 이제 그 삼십, 저렇게 지금 삼십삼 퍼센트라고 돼 있는데, 그렇게 이제 많이 건조한 상태가 지속이 되면, 지속이 되면은 삼십 퍼센트 아래로 내려가면은 깍지가 생기고요. 또 뭐 육십 퍼센트, 오십, 육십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이제 수분이 이렇게 이제 습도가 이렇게 유지가 되면은 곰팡이가 생기거든요. 그래서 그 습도 조절도 해줘야 되는데, 어, 저희 아이들은 깍지는 안 보이네요. 제가 그 이렇게 춥게 하는 것도 온도도 저도 신경을 쓰지만 그 습도도 저, 저는 신경도 많이 쓰거든요. 왜냐면 깍지는 한번 생기면은 그 옆으로 막 전염이 되고, 어, 그래서 그 아이가 다 망가져요. 잠깐만요. 이 아이를, 아, 잠깐만, 이걸 빼고. 장소가 <laughs> 협소해가지고 뭐를 하나 하려면 빼고 막 그래야 되네요. 어, 이 안에 있는 이 아이가 신데렐라잖아요. 요런 아이들은 지금 안쪽에 있고 또 그래서 만약 건조하고 뭐 하면은, 어, 이 루다도 그렇고, 아니 라울도 그렇고 깍지들이 막 다 생기거든요. 근데 한번 이제 깍지가 생기면은 그거를 잡으려면은 아이들을 다 뿌리를 뽑아가지고 뭐 세척을 하거나 그래야지, 그렇지 않으면은 그 겉에 있는 이렇게 육안으로 보이는 그 깍지를, 깍지를 잡았다고 해도 그 뿌리, 뿌리 속으로, 흙 속으로 그 아이들이 숨어들 수도 있거든요. 숨어들 수도 있으면 지금은 추워서 이제 그렇게 생겼다가 그게 이제 약간 이제, 응? 그 힘을, 힘을 뺐다가 봄 되면은 다시 아이들이 싹 다 또 해가지고 그 이제 아이들을 이제 얼굴을 망가뜨리고 또 이제, 어, 그 깍지 그거는 가루 깍지 같은 거는 아주 그냥 밀가루처럼, 어, 이렇게 가볍고 얇, 저거 해서 바람에 막 날리잖아요. 그럼 밖에 노지에 내놓으면은 그 바람에 옆에 아이들도 다 막 전염이 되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 뭐 아이들이 웃자라거나 이러는 것보다 겨울철에는 그 깍지도 아주 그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. 근데 이렇게 보면은, 어, 지금 그런 증상은 안 보이네요. 어, 제 육안으로 봤을 때. 이제 하나하나 나중에 꺼내서 보면은, 어, 다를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렇게 보는 그 상황으로 봤을 때는 육안으로는, 어, 그런 증상이 안 보이네요. 안 보이고 잘 있네요. 어, 잘 있어요. 근데 확실히 해, 이 안에라, 어, 햇볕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약간 이렇게 초록으로 되는 거는 있네요. 어, 여기는. 이 아이는 많이 초록이 됐네요. 근데 또 초록 아니라 색이 더 진해진 아이들은, 음, 제가 보여드릴까요? 요 염자거든요. 염자? 염자가 이, 제가 이거 얼마 전에 이렇게 구입한 거잖아요. 근데 이 아이도 색이 지금 진해졌고요. 어, 여기 보면은, 어, 요 아이가 그 덕양갈매기. 덕양갈매기 요 아이가 지금 여기가 계단이 이쪽에도 창문이 있어서 여기가 추워요. 좀 많이 추워서 그런지 요 아이가 이렇게 색이 많이 났네요. 어, 색이 많이 났어요. 많이 진해졌어요. 그리고 꽃도, 꽃도 지금 많이 이제 올라오고 있네요. 이렇게 좀 색이, 어, 이 지금 연봉도, 연봉도 조금 색이 좀 진해졌고요. 그리고 색이 좀 이렇게 진해지는, 어, 요 수염도 엄청 진해졌네요. 음, 이렇게 색이 이제 진해지는 아이가 있는가 하면은 약간씩, 아, 약간씩 색을 빼는, 어, 빼는 그런 아이들도 있네요. 어, 요 오로라도, 오로라도 색깔을 빼지 않고, 색을 빼지 않고, 어, 요렇게, 요런 이쁜 색을 유지를 하고 있네요. 아, 제가 <laughs> 오랜만에, 어, 여기 이제, 이, 아, 여기 있는 아이들, 어, 영상을 이렇게 찍고 담고 그러니까, 아, 영상이 좀 길어지는 것 같으네요. 아, 저 아이 아내가 그 황금 미니벨, 황금 미니벨인데, 아, 색이 이쁘죠. 욕심 같아서는 조금 더 진했으면 싶은데, 아, 저 정도도 어디예요? 초록으로 안 변하는 게. 이제 햇볕도 없는 여기에서, 어, 다 잘 있네요. 아, 요 아이도 자가로즈 금, 자가로즈 금도 잘 있고, 어, 요 아이는 제가, 아, 이 아이가 이름이 뭐더라? 어, 휴밀리스. 요 아이는 얼마 전에, 얼마 전에, 아이고, 얼마 전에 분갈이를 해가지고 요렇게 이제 해준 아이인데, 음, 그래도 봄에 뿌리 내리면서 하겠죠. 지금은 이제 뭐 그냥 흙 위에 얹혀놓은, 어, 그런 상태죠. 근데 저희가 그 이제 분갈이를 할 적에 뭐 이렇게 뽑아가지고 막 말린다 이렇게 하잖아요. 근데 지금은 그냥 이런 마른 흙에다가 이렇게 이제 아이들을, 어, 이렇게 그냥 꾸려놔도 그냥 그 마르는 그런 효과예요. 그 물 많이 안 주니까, 물 주고 막 그러는 거 아니니까. 그리고 그 뿌리가 어두워야지 뿌리가 잘 나오거든요. 실뿌리가. 그러니까 흙 속이 어둡잖아요. 어, 그래서 그렇게 뭐 말려서 그 심는 그런 분들도, 음, 계시고 하지만 저, 저는 그냥, 그냥 심는데, 어, 지금은 그렇게 해놔도, 해줘도, 음, 그렇게 막 크게 뭐 잘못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어, 요, 요 아이도 옥연인데, 옥연 탱글탱글, 어, 요 아이도 뭐 물거품은 안 보여주네요. 음. 요 아이는 아르제, 아르제, 아르제도, 어, 이제 나가면은 조금 더 색이 나겠죠. 지금은 이제 요 안이니까 그렇고, 이제 한 달 정도만 진짜로, 음, 한 달 정도만, 어, 조금 이제 안에 있으면은, 어, 어, 요는 이, 이게 첼로인데, 첼로는 색을 조금 색이 들다가 살짝 또 빠지는 것도 같고, 어, <laughs> 그러네요. 음. 음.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? 예, 감사합니다.